하이푸디 마카롱. 하이푸디입니다. 알록달록한 디저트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제품 일 위 바로 마카롱. 예쁘지만 제대로 만들기가 너무나 어려워서 제 주변에 홈베이킹하는 친구들이 입을 모아 말하더군요. 마카롱은 비싸더라도 그냥 사먹어. 네, 사먹겠습니다. 하이푸디 마카롱도 그동안 먹어보고 싶었는데 이제서야 접했네요. 지금까지는 대만족이긴 했는데 마카롱도 괜찮을까? 꺼내볼게요. 지름 오 점 오 센티미터의 귀여운 사이즈. 꼬끄 필링 꼬끄. 비율 아쉬움 없고 색깔도 예쁘게 나왔습니다. 달콤한 향은 두 번 퍼집니다. 포장봉투에서 꺼낼 때 한 번, 반으로 갈랐을 때 한 번 더. 왜 이 향은 언제 맡아도 행복한가요? 하나 더 잘라봅니다. 어우, 딱 봐도 맛있겠네. 이번에 드디어 눈앞에. 뭘? 뭘? 음. 딸기? 음, 코크 쫀득, 필링 부드럽. 단맛보다는 산미가 좀 더 강합니다. 아, 이 맛에 마카롱 먹지. 의외인데? 마카롱도 괜찮은데? 두 번째 마카롱. 제가 지금 먹었던 게 요 연핑크거든요. 요 친구는 좀 색깔이 진하네요. 예쁘다. 음! 이게 라즈베리구나. 상큼! 쫀득해요. 엄청. 우와. 이것도 단맛보다는 새콤한 맛이 훨씬 더 강해요. 입가심하기 딱 좋은 너로 정했어. 짠! 꾸덕해, 꾸덕해. 아, 초코. 음, 그 생초콜릿 먹는 느낌? 달콤. 맛의 여운이 많이 남아요. 초콜릿 진하고 괜찮아요. 끝까지 쫀득쫀득 쫀득. 그림 그림. 되게 고소한데? 음, 너무 좋다. 고소하면서 적당히 달아요. 오묘한데? 뭔가 부담이 없어. 맛있다. 오. 저. 쨍! 맛이 파박 두 번 때려요. 갑자기 맛이 반전됩니다. 굉장히 달콤하게. 맛이 이렇게 휙! 고소한데 마카롱의 정석 같은 맛? 오, 쫀득해. 맛 되게 부드러워요. 눈 가리고 맞춰봐 그러면은 바닐라라고 정확하게. 고소하고 은은한 그런 바닐라 아니고 달콤한 바닐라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먹어봤던 바닐라 마카롱들 중에서 존재감이 가장 센 그런 친구. 마지막은 블루블루. 하. 색깔 너무 예뻐. 근데 이게 인공색소가 안 들어갔대요. 더 신기한데?
음, 맛있어. 뭔가 약간 단짠단짠인데? 크림이 처음엔 좀 달기만 한 줄 알았는데 먹기 시작한 지 정확히 삼 초 지나면 세 번 때립니다. 짠, 짠, 짠. 이거 다 의도하고 만든 거 맞지? <laughs> 맛있어! 마카롱! 오늘 디저트도 성공! 처음에는 이거 보고 작은 거 아니야? 걱정했던 게 기우였네. 뭔가 디저트가 맛이 하나 빵 하고 세기만 하면은 나중에 다시 생각이 나기보다는 내가 그걸 먹어보았으니까 됐다 그런 마음이 들기 마련인데 하이푸디 마카롱은 그 맛 자체의 밸런스가 너무 좋아서 부담이 없어요. 지속적으로 찾아서 먹을 것 같아요. 보기만 해도 예뻐. 우리 카페 마카롱 완판!
총평 시작합니다. 맛은 각기 다르지만 공통된 사실, 백 퍼센트 아몬드 파우더로 만든 쫀득한 꼬끄에 부아롱 과일 퓨레와 브리델 버터로 만든 크림을 샌딩했다라는 것. 머랭 안정제는 없고 천연색소로 곱게 컬러를 잡았답니다. 새콤달콤 딸기, 깊은 상큼함의 라즈베리, 쨍한 레몬, 고소하고 부드러운 피스타치오, 달달하고 그윽한 바닐라, 팝의 초콜릿이 연상되는 진한 초코, 단짠단짠 박자감 느껴지는 크림치즈까지. 예쁘고 맛있는 마카롱 여기 다 모였구나. 기대하세요. 마카롱도 하이푸디.